단원다지기 십구 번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에이비의 값을 차례로 구하면, 자, 일단 이 문제는 우리 학교 시험에서도 엄청 잘 나오는 문제예요. 그죠? 그리고 반드시 기억을 좀 해야 되는 문제. 자, 뭐의 느낌이냐면 이거는 합차 공식을 쓰는 거예요. 합차 공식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자, 합차 공식을 쓰려면 우리 뭐가 있어야 되죠? A 마이너스 B. 자, 합차 공식을 먼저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. 자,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가 있어야지. 자, 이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지 짝지가 이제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. 두 개가 짝지인 거죠. 근데 우리 문제를 보니까 마이너스를 가진 애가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합차 공식이야? 내가 만들어 주는 거야. 이 앞에다가 첫 번째 있는 괄호, 이 지수, 차수가 제일 낮은 이 괄호의 짝지 이 마이너스 일을 내 맘대로 곱해줄 거예요. 하지만 상관 있어 없어요? 없어요. 왜? 이 마이너스 일은 얼마죠? 일이에요. 일은 곱해도 티가 안 나죠? 내 맘대로 곱할 수 있죠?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순간 이제 합차가 시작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합차를 시작해보면 이렇게 두 개가 이제 합차죠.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자, 계산 안 하고 이 상태로 그 다음 괄호를 봐주세요. 여기서 얘를 이제 곱해야 되는데 이렇게 둘이 또 합차 짝지가 딱 만들어진 거야. 그럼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 다음 어, 괄호 두 개 남았는데 이번에 얘랑 곱해, 곱해야 되는 차례인데 둘이 딱 짝지가 또 맞아요. 이렇게 합차 짝지예요. 그쵸? 그럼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마지막도 얘랑 짝지가 딱 맞네요. 그래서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, 자, A의 값은 십육이 되고 B의 값은 일이 되어서 어, 정답은 이 번인데, 자, 만약에 친구들 어, 삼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삼 제곱 플러스 일, 이거 똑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삼으로 시작한 애가 있었다고 해봅시다. 자, 우리 그러면 첫 번째 괄호에 짝지 붙여줘야 되는 거죠. 자, 누구를 곱해야 되는 거죠? 삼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야 돼요. 자, 이때는 이제 주의할 게 있어요. 삼 마이너스 일은 얼마죠? 이죠. 자, 아까 전에는 우리 일을 곱했기 때문에 그냥 곱하고 넘어갔어요. 왜냐면 일이기 때문에. 자, 이번에는 삼 마이너스 일은 이예요. 이는 곱하면 티가 나는 거죠. 값이 아예 달라지는 거죠. 그러면 내 맘대로 이를 곱했으니까 앞에다가 이분의 일이 와야지 식이 변하지 않는 겁니다. 이해되셨죠? 이 값을 꼭 붙여줘야 돼. 일이 아닌 값일 경우에는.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문제는.